자, 칠월 이십삼일 토요일 잠깐 아침 잠깐 틀었어요. 잠깐 뭐 전달할 내용도 있고. 자, 금요일 날에 저 좋은 뉴스를 하나 봤는데, 이 현대로템이라는 회사거든요. 현대로템이 뭐 하는 회사냐? 철도, 방위산업, 플랜트 회사. 어? 철도, 방위산업. 이게 철도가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차지하고, 방위산업이 한 삼십 퍼센트 차지하고, 매출액에 플랜트가 한 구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것 같아요. 방위가 한 삼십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뭐 매, 매번 틀려지는 거니까 대략적인 퍼센테이지가 이 네이버 검색하면 이 정도 나오고, 이 현대로템 이거 보면은 이 매출액은 조금씩 증가하고 있죠. 이제 이제 올해 예상 추정치가 한 삼 조 정도, 올해 추정 예상치가, 음? 이천이십일 년 매출 일십, 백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이조 팔천억 원. 음? 이천이십이 년 예상 추정치가 삼억, 삼 조. 자, 삼 조예요 지금. 그런데 여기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현대로템이 어, 저기 폴란드에, 어? 아이, 폴란드에 이 뭐 대전차를 수출한대요. 뭐 십칠 조, 뭐 십육 조 규모로, 어? 십칠 조 저- 전차 공급, 올해부터 공급. 야, 십칠 조면은, 십칠 조면은 몇 배입니까 이게? 작년에 거의 뭐 한 여섯 배 되죠? 어? 여섯 배면 육 년치예요, 육 년치. 이거 제가 볼 적에는 초대박 거의 뭐 뉴스거든요. 항상 뉴스고, 근데 뉴스고 해당 회사에서는 항상 답변은 똑같겠지.
확정된 것 없다. 항상 이렇게 대단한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은 요것들은 이제, 음? 진짜로 이게 주가가 굉장히 점프하는데 재료가 되고 기폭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 지금 그렇고, 월요일날 주가 추이는 보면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마감했는데, 음? 이십 점 칠구, 칠구 퍼센트 종가 이만 사천사백 원에 마감했거든요. 저는 근데 주식이란 게 어차피, 음? 확률 싸움이에요. 확률 싸움. 응? 오를 가능성이 둘 중에 하나인데 높은 곳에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주식이란 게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오를 가능성이 앞으로 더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좀 들어갔습니다. 어? 저는 이만 사천백칠십오 원에 사천팔백만 원 정도 들어갔고, 오랜만에 분봉 한번 이렇게 봤네. 이거 얼마에 살까 좀 고민하려고. 오랜만에 분봉 뭐 삼십 분봉도 보고, 어? 십오 분봉도 보고, 응? 이게 한 이만 사천 원 마지막에 봤기 때문에 한 한 시부터 이제 지켜봤는데, 아, 이만 사천 원 밑으로 잘 안 떨어질 것 같더라고. 그래갖고 조금 이만 사천 조금 후, 전후로 좀 매입을 해봤고, 지금 요거를 이제 이날 매입 상황을 보면은 개인은 또 팔고 외국인 기관은 또 이제 대량으로 매입했죠. 외국인 대량 이날 매입했네, 이날. 앞으로 어떻게 이게 될지, 응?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제 어차피 뭐 이러면은 뭐 어느 정도 손절 라인 지켜서 칼 손절하고, 이게 지금 손절의 의미가 있을까? 이 정도로 이제 뉴스 때렸는데, 이게 앞으로 철도 산업도 있고 방위 산업도 있는데, 어? 폴란드가 나토 가입 국가잖아요. 나토 가입. 응? 주변 국가도 이제 우리 쪽에, 야, 한국 거 케이투 전차 싸고 좋더라, 니네도 좀 사볼라, 사볼라면 사봐라 그러면 또 주변 국가에서도 살 가능성이 있고, 여기다가 또 다른 사업, 어? 철도가 주산업이죠. 철도가 주산업이기 때문에, 응? 그 우크라이나에서 우크라이나 재, 철도 재건 사업에 이제 적극적으로, 어? 이제 사업 참여할 수도, 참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현대로템이라는 회사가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앞으로 전망은 좋지 않을까. 이거 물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이거 육 년치 지금 끝냈거든요, 얘들은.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은, 뉴스지만 사실이라면은 어차피 육 년치 사업은 끝났어요. 지금 초대박이고 빨리빨리 생산을 해야 되고, 여기다가 철도 재건 사업까지 이제 같이 이제 참여하게 되면은 이 국제적 입지도 다지면서 앞으로 조금 좋은, 더 좋은 회사로 발전하게 되면서 주가도 업-, 훨씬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응? 그래서 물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좀 사고, 모든 투자의 책은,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걸 항상 명심하시고, 응? 저는 근데 괜-, 지금 전혀 뭐 흐름이 나빠 보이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조금 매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예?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관종 추가해 놓고 그냥 한 주만 딱 사서 한번 느껴보세요. 많이 올라서 지금 뭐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많이 안 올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베팅을 한 거고, 이게 지금 사실이라면 뭐 또 눌릴 수가 있어요. 이날 월요일 날 또 눌릴 수도 있고, 뭐 나스닥 다우 지금 안 좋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좀 월요일 날 눌릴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금 더 여기서 만약에 더 눌린다 이만 이천 원대로, 이거는 거의 뭐 필수적으로 한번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이 아닐까 한번 조금 생각해 보려고 주말에 그냥 짧게나마 한번 잠깐 켜봤어요. 그러니까 뭐 확인해 보시고. 자, 뭐 이렇게 그래도 계속 소개시켜 주는 게 어딥니까? 자, 연수님 세아 메카닉스 십 퍼센트의 절반 익절 오십 퍼센트는 되게, 제가 볼 적에는 다 쳐내고 다시 다, 다시 잡아도 괜찮습니다. 저는 다 쳐내고 다시 잡았어요. 이날 다 쳐냈지 뭐. 어? 이날 저는 세아를, 어, 한, 한 칠팔백 정도 수익 실현했네. 세아 많이 샀거든요. 저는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자, 박인숙 님도 자, 자, 잘 오셨고, 최기현님 아가리랑 같이 한 거 맞네. 그 알고랜드 그거. 아휴, 그거 샀으면 안 됐는데, 그거. 자, 이채연님도 수익 실현 분할매도 잘하고 계십니다. 이런 거. 그래, 어느 정도 남겨놔도 괜찮아요. 저는 뭐, 응? 기왕 다 정리하고 밑에 잡는 것도 추천을 드리는데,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다 정리하, 부분 매도 한 거 굉장히 잘한 그 매매 방법이죠. 자, 김정우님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자, 나 엔지케이에이님, 조일알무늄 케이카 캐몬 하이장 중에 이거 제가 예전에 매매했던 종목들이잖아요. 지금 이거 볼 때 아닙니다. 제가 지금 냉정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집중할 거는, 음? 항상 얘기했지만 폐배터리, 이차전지, 응? 그 정도 위주로 그냥 보면 돼요. 전 제 생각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들은 지금 당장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저는 이게 더 나아 보인다. 로테미가. 어? 아셨죠? 지금은 이거 지금 조일알미늄, 케이카, 캐몬, 하이즈 이거 제가 다 예전에 매매한 것들인, 매매한 것들인데 지금 당장은 그 다른 게 나을 것 같아. 어? 아셨죠? 자, 오늘 뭐 여기까지 하고 이 로템, 현대로템 회사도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고 뭐 하는 회사인지 한 번씩 이런 거 눌러 보시고 매출액은 얼마인지 이게 진짜 사실인지 그 정도는 한번 체크를 해보고 재수 좋으면은 이거 대시세 분출될 수도 있습니다. 예? 대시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린 거고, 자, 모든 투자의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다, 자기 손가락에 있다는 거 아셨죠? 모든 투자의 책임은 자기, 자기 자신의 손가락에 있습니다. 이걸 뭐 절 누굴 탓하겠습니까? 저도 내 손가락에 있는 거지. 내가 이걸 산 것도 한 오천만 원치 샀는데 지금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저는 조금 이거는 손절이 아니라 좀 더 살 용의도 있고, 상황을 어차피 제가 근데 이게 주식이라는 게 항상 얘기했지만, 아, 저 새끼가 지금 이게 좋아 보인대. 저는 지금 당장 이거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내일 또 무슨 뉴스가 나올지 몰라요. 항상 주식은 이거 살아 움직이는 생물과도 같아요. 그때그때 대응을 잘해야 되고, 지금 당장 이게 좋아 보여. 근데 만약에 일주일 뒤에 이게 어, 이런 이런 거 확정된 거 없다, 사실이 아니다 그러면은 안 좋아 보이는 거지. 그때는 당연히. 지금 좋아 보인다고 끝까지 좋아 보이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좋아 보이는데, 음? 나중에 뭐 어쩌저쩌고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때그때 달라지는 거예요. 이 주식 같은 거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때그때 달라지고 그때그때 좋아 보이는 게 달라 보이는 거고, 이거 지금 좋다고 뭐 뭐 몇 일 개월 뒤 이 개월 뒤에도 계속 좋다 그런 관점이 아닙니다. 그때그때 좋은 거는 맨날 바뀌어요. 맨날 튀어나오고 갑자기 이렇게. 응? 아무튼 그런 거 하고, 코인은 어떠냐? 야, 이클 세네. 야, 저 계속 오르고 있네. 디세니가 좀 오르네. 내 거 어떻게 됐냐, 스트라이크. 아, 오전에 좀 치나 했더니, 씨.
아이씨. 아무튼 뭐 한번 여기 지켜보시고 뭐 하는 회사인지 검색 한번은 해보자. 우리 사기 전에. 그냥 저 새끼 얘기한다고 그냥 사지 말고 이게 뭐 하는 회사인지 홈페이지 한 번은 들어가 봐야지. 뭐, 어? 맨날 그냥 이것만 알려준다고 그냥 덥석 사고 욕하고 막 그러지 말고 이게 뭐 하는 회사일까? 어, 철도 산업도 하고 이것도 하네. 이거 한번 들어가 보고 이거 한번 눌러갖고 어, 매출액은 얼마네? 에? 영업이익은 얼마 나왔네? 뭐 부채 비율은 이백 퍼센트 이상이네. 어? 퍼는 몇 퍼, 몇 퍼센트네? 에? 뭐 그런 거 한번 들어가 보고 뉴스 공시에 뭐 어떤 거 나왔나 뉴스 한번 봐보시고, 음? 그 정도의 노력은 해야 됩니다. 돈 벌려면은. 자, 오늘 뭐 잠깐 여기까지 키고 일요일날 어떻게 한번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